중간에 영상이 끊겨가지고 이로 다시 돌아왔고요. 이 영상은 아주 짧게 끝낼 것인 모습도를 알려드립니다. 자, 여기 우선 이만큼이 됐고요. 잠시만요. 지금 카메라 뭔가 쏟아진 것 같이 생긴 건 내 기분 탓이지? 자, 이제 이 쌍빼빼로를 만들 건데요. 자, 두 개에다가 이걸 같이 발라줘 볼게요. 이 상태로 이렇게. 자, 자, 우선 생, 아유, 프리컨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프리컨 깨물어 버릴 거예요. 아, 이씨! 프리컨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씨. 맛있다. 결론 맛있다. 이 sprinkle을 쓱싹쓱싹 발라주고요. 프리컨을 똑같똑같 때려주고요. 자, 요거 이번에는 제가 한번 다른 방법을 만들어 볼게요. 하나는 sprinkle 통에 넣을 거고요. 우선 남은 초코를 이 숟가락을 잠깐 빼놓을게요. 아로. 자, 요.